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오월 에프오엠씨를 간단히 리뷰하고 관련되어 자산배분 전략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월 에프오엠씨의 파월 의장은 올해 금리 인하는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미국은 기준금리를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십오 비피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연초에 기준금리 목표치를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제시를 했었고 그 후로 수정되진 않았기 때문에 기준금리 목표치가 달성이 되게 되었고요. 추가적인 긴축 정책을 할 수 있다는 문구가 성명서에서 삭제가 됐습니다. 은행 불안이 현재 지속되고 있는데 에프오엠씨에서도 은행 불안이 가계와 기업의 신용경색을 연쇄적으로 불러와서 경기가 둔화될 우려가 있다고 했고요. 하지만 이 경기 둔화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인플레이션이 쉽게 잡히지 않을 가능성도 염두하면서 유월 에프오엠씨에서도 물가지수나 경제지표상 필요가 되면은 기준금리 인상할 수 있다고 언급은 했어요. 하지만 성명서 문구 자체에서는 추가적인 긴축정책에 대한 문구가 삭제되면서 이번 금리 인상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여지를 열어준 상태입니다. 한국은행은 아직까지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고 있는데 한미 기준금리 차는 이제 일 점 칠오 퍼센트가 됐고 역대 최대가 되게 됐고요. 오월 FOMC 성명서가 발표된 오월 사일에 직후의 자산 반응을 살펴보면 미국 주식은 전반적으로 하락했었고 달러 인덱스도 약간 하락했는데 골드와 미국채는 상승한 걸 알 수 있었고요. 그날에 비트코인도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최근 오 일간 달러 인덱스와 금값, 그리고 미국 나스닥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미국 장기국채 이티에프 티엘티의 성적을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파란색이 달러 인덱스인데 오월 이일까지는 달러 인덱스가 약간 상승했었는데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조금 하락했다가 오월 사일 이후로 하락하는 기조를 보여줬고요. 다만 변화량은 크지 않은 모습이고 금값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선명하게 올랐습니다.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서서히 반등하더니 성명서가 발표된 이후 상승폭을 키웠었고요. 나스닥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약하게 조정을 받다가 FOMC 성명서 이후로 조금 더 하락폭을 키웠었고 미국채 이티에프인 티엘티는 큰 변화는 없었지만 그래도 FOMC 직후에는 금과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금과 티엘티가 오른다는 거는 이번 기준금리 인상이 마지막에 가깝고 미국 기준금리가 고점에 다다랐다는 인식이 좀 더 시장에 반영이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달러 인덱스와 미국 주식은 그렇게 하락하게 된 것 같습니다. 최근 오 일 성적을 비교해보면 금값이 가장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는 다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미국채가 가장 하락폭이 적었고요. 그 다음에 성장주 이티에프인 나스닥 백 이티에프 qqq, 그 다음이 가치주 이티에프인 에스앤피 오백 스파이 이티에프 순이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자산배분은 동적 자산배분에서 연준의 기준금리 사이클을 따라서 자산의 비중을 조절하는 주기적 자산배분 전략을 쓰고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그림은 코스톨라니 달걀 그림인데 연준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나타내고요. 이렇게 오월 에프오엠씨는 금리 고점에 거의 도달하는 상황이 되면서 이번이 금리 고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유월에 에프오엠씨에서 올릴 수 있는 여지는 남겨뒀지만 거의 고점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 FOMC 직후의 자산의 반응을 봐도 금과 티엘티가 상승했기 때문에 지난 삼월 에프오엠씨보다는 훨씬 더 금리 고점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기준금리의 위치의 방향에 따라서 자산군별로 비중을 줄이거나 늘리거나 하는데, 비중을 늘려야 되는 마켓 타이밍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기준금리가 고점에서 유지하다가 예방적 기준금리 인하로 조금씩 낮추게 되면 버블의 최고점에 이르게 되고 어느 순간에 경제위기가 터지면서 금리를 급격하게 내리게 되는데요. 경제위기가 오기 전까지 A, B, C 구간에는 미국채와 금을 비중을 높이면서 경제위기를 대비하는 게 최선인 것 같고, 그리고 A에서 B까지 성장주와 위험자산의 상승률이 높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경제위기가 오면 미국채와 금과 다르게 큰 하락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성장주와 가상자산을 안전하게 투자하려면 경제위기가 온 다음에 기준금리를 연준이 빅 컷 이하로 낮춘 후에 기준금리가 더 내려가지 않는 저점 근처라고 생각했을 때 성장주와 가상자산의 가격이 바닥을 찍고 조금 반등한다면 그때부터는 좀 더 안정적으로 금리 인상 전까지 수익을 함께 할 수 있고요. 금리 인상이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가치주와 배당주의 비중을 늘리고 성장주와 가상자산은 이익 실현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는 A 전후 구간인데 거의 A에 가까운 구간이고 미국채와 금의 비중을 높여야 되고요. 개인연금 투자일지를 저번 주 영상으로 업로드했는데 개인연금 투자일지에서도 현재 미국 주식의 비중을 낮추고 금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이고 있는 거를 보여드렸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투자하고 있는 중이고요. 원화가 아닌 달러 현금도 중요한데 위기 근방에서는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크게 상승할 수 있어서 현금성 자산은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경제 위기가 오면 유동성 위기가 오기 때문에 현금의 비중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하고요. 연준의 기준금리 고점이 더 가까워졌다는 현상 중에 하나가 미국 은행의 파산이 끝나지 않고 지속되고 있다는 점인데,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에프알씨가 오월 일일에 파산하게 됐고요. 왼쪽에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의 주가 그래프고요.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의 위기가 부각이 되면서 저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하고 있었고 결국에는 파산까지 이르게 됐고요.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가 파산한 거를 제이피 모간이 인수하기로 했는데 제이피 모간 씨이오가 이제 은행 위기는 끝났다고 선언을 하기도 했는데 그거를 비웃기라도 하듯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팩웨스트 뱅코프라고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와 함께 은행 위기에 취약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은행이 있었는데 에프알씨가 파산하고 삼 일이 채 못돼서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가 하락하면서 팩웨스트 뱅코프도 파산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사일은 연준이 FOMC 성명서를 발표한 날이기도 하잖아요. FOMC 성명서를 발표한 날에 또 다른 은행이 오십 퍼센트나 하락했던 모습을 보면 연준이 다음 유월 FOMC 때 금리를 인상을 이어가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왼쪽의 숫자는 역대 미국에서 파산한 은행들의 자산 규모 순위를 적어놓은 건데요. 퍼스트 리퍼블릭은 이 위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실리콘밸리 뱅크, 그 다음에 시그니처 뱅크로 이렇게 연속해서 이, 삼, 사 위를 기록할 정도로 이번에 파산한 이 세 개 은행의 자산을 합치면 이천팔 년에 파산했던 일 위 파산 은행은 일 점 오 배 수준으로 넘어서거든요. 그만큼 지금 은행 파산 위기는 좀 심각한 상황이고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았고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도 연준의 기준금리를 더 이상 올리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제 기준금리 고점이 정말로 눈앞으로 다가왔는데 이후에 나스닥 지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왼쪽의 그래프는 미국의 나스닥 종합지수를 그린 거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연준이 마지막 금리 인상을 했거든요. 그때가 거의 저점이었고요. 그 다음부터 반등을 시작해서 금리 고점을 계속 유지하다가 이천십구 년 팔월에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해요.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할 때 조금 조정받았다가 다시 상승을 이어갔고 이천십구 년 말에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큰 상승을 이뤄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일월에 세 번째 금리 인하 할 때 시장이 조정을 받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크게 기준금리를 낮추는 빅 컷, 경제 위기 구간으로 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기준금리가 고점이 된 이후에 고점을 유지한 구간이 붉은색 구간, 그 다음에 예방적 기준금리 인하를 세 번 하는 파란색 구간 동안 생각보다 나스닥 지수의 반등이 꽤 컸었고 심지어 전고점까지 돌파했다는 거를 기억을 해야 되고요. 이번에도 이천이십일 년 말에 전고점에서 이천이십이 년 동안 하락하다가 금리 고점에 거의 다다르면서 물가지수가 조금 진정되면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모습인데 현재 오월 FOMC 기준으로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오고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위치에 있잖아요. 그리고 추세선상으로는 벌써 기존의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황이고요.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이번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가 고점이 시작되고 앞으로 금리 고점을 유지하는 몇 개월 동안 어느 정도 반등이 이어질 수 있고, 개인적으로 저번 사이클처럼 전고점을 돌파하는 식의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이번 사이클에서는 전고점에 도전하는 정도 수준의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경제 위기가 올 때까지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자산배분 투자를 할 때는 마켓 타이밍을 다 맞추면서 투자하려는 게 아니고 완전히 맞추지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 대비를 하면서 투자하는 개념이고, 기준금리 사이클상으로 지금부터 미국 주식의 비중을 낮추고 금과 미국채의 비중을 높일 상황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만약에 나스닥 지수가 만 오천 포인트 이상으로 반등하게 되면 지금 나스닥을 모두 판다면 그 반등하는 수익을 함께하지 못하면서 오히려 정신적으로 평정을 유지하기 힘들고 심지어 고점에서 포모로 매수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자산배분 투자는 언제나 주식 비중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주식 비중을 서서히 낮추면서 이익 실현을 하고 대비를 하는 기간이라고 보고 마음 편하게 주식을 투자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주식도 좀 반등할 수 있고 미국채나 금을 보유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에서는 어느 정도 수익도 반등할 거기 때문에 경제 위기가 오기 전에 연준이 기준금리를 예방적으로 내리기 전까지는 마음 편하게 이 흐름을 이어가도 될 것 같고, 지금 뉴스나 실물 경제를 보면은 정말 경기 침체가 현실화되고 체감하고 있잖아요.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그리고 미중 패권 전쟁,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 우려, 이런 시장에 걱정거리가 많잖아요. 주가는 걱정의 벽을 타고 오른다는 격언처럼 이천십구 년에도 온갖 걱정이 많았었지만 결국에는 주가는 상승했던 기록이 있거든요. 이번에 미국채나 금, 현금을 보유하면서 경제 위기를 대비하는 기간 동안에도 위험자산의 반등 흐름도 어느 정도는 놓치지 않고 투자에 임했으면 하는 의미에서 반복해서 이 부분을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면서 현재는 어떤 식으로 대비해야 될지 각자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